가슴 속에 수고왔던 수많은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새까맣게 애석하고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우는 참던 당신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고왔던 수많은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새까맣게 애석하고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지금부터 나오는 노래들은 다 제 CD에 들어있는 노래들입니다. 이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시면 뮤직 큐. 지금 바보 같은 남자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갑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옛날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 약한 자를 도우며 사랑했네. 슬픈 자의 용기를 주었다네. 내 맘속에 영웅이 없네. 징기스칸 하늘의 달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징기스칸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와 꿈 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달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와 꿈과 용기 간직하리라. 언젠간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 가난자를 도우며 사랑했네. 슬픈 자의 용기를 주었다네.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별처럼 모두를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와 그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와 꿈과 용기 간직하리라. 예! 어휴! 노래 괜찮죠? 아우 잠깐만 있어봐. 아우 눈구녕이 자꾸 육수가 들어가갖고 눈을 못 뜨겠어. 아유 나는 여름이 싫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안 줘도 돼. 고맙습니다. 어머나, 저 주시는 거예요? 웬일이야. 아, 옷하고 세트니까. 수그라, 내 얼굴이 이렇게 컸어? 어떻게? 아, 거울 속에 있는 게 나야, 멍청아. 아, 뭐 이러면서. 어우, 어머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유, 이런 거 안 주셔도 돼요. 이런 거 안 주시고. 야, 내 CD 갖고 와봐.
아가씨!
그거 안 주고 그냥 제 CD 하나만 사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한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자, 지금 들은 노래들 다 제 CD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제 잡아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잡아! 잡아! 토끼지 말고 앉아있어라! CD 드릴까요? CD 하나 갖고 와. 차 없어요? 그러면 개기고 앉아있어요. 그냥 틀어막고 기대기 틀어막고. 아, 내가 노래를 해서 목이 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장사할 때 개지를 떨다가 목이 가는 거예요. 얼마나 안 샀으면 이러겠어 내가. CD 사신 분 손 들어봐요. 손 들지 말고 CD를 들어. CD를. 안 샀으면서도 들지 말고 CD 들어봐. CD 들어. 많이 샀네요. CD 드려요? 그냥 주시는 거예요? 오라버니 알겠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CD를 많이 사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아우, 뭐 드릴까요? CD 드려요? 그냥 주시는 거. 어머.
아가씨!
어.
네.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CD 팔아봐야 1,400원 남아 솔직히. 원가 빼고 편곡비 빼고 뭐 빼고 사진도 스튜디오가 빼고 뭐 빼고 다 빼잖아요. 그럼 그거 하나 팔잖아요. 1,400원 남아요. 그 100개 팔아봐야 14만 원 남아요.
원가가 1,400원인데
개새끼 다 얘기하고 지랄이야. 아니요, 진짜요. 진짜로. 그러고 나는 물건 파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내 거 그냥 그거 하는 거지. 이게 남는 거지. 저거 봐요. 칫솔 저거 10자루에 10,000원이잖아요. 원가가 얼마겠어요? 10개에 10,000원인데.
900원.
원가
원가가
사기꾼 같은 단장을 믿겠어요. 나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진짜 난
물건 계산 내가 해.
하면은 식상하니까 요런 멘트도 써라 하고 나 진짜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거예요.
적다.
이라는 걸 도대체 난 모르건데 그래서 시켜. 어머, 뭘 그런 걸 주고 받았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나. 아이고. 어? 가지마. 알았어. 왜 순진한 애를 망가뜨리고 지랄이여? 어? <laughs> 내가 남겨줄게요. 알겠습니다. 남겨줄게. 이게 내 거예요. 어? 오빠 너무 추접스럽다. 아유 진짜. 사랑합니다. 자, 나는 땡벌 못하죠? 야, 점실아, 너 준비했어? 안 했어? 야, 무슨 성악 전공이야? 네 성악해? 트로트 아니고 성악했대요. 성악. 이리 올라와. 성악.
괜찮아, 괜찮아. 우리 점실이가 원래 대학 나왔거든요. 이 생활 한 지 지금 1년도 안 됐어요. 그 성악을 전공했네. 근데 돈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갖고 뮤지컬 이런 데 좀 하다가 예, 각설이를 보고 저를 보고서는 아, 저기를 택하자 차라리. 그래갖고서는 그 성악이 안 어울리잖아요. 근데 오늘 성악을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된 성악이 어떤 건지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O sole mio, O sole mio. 자, 그걸로 여러분들에게 자, 성악을 자, 한다니까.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O sole mio 이거 뭔가 그 개뿔이나 그거 있대. 그 나비 부인에서 그 나비 부인에서 주제곡. 그래, 그걸 하란 말이야. 나비 그걸로 해가지고서는 딱 여기서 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게. 알았지? 응. 성악 전공했는데 목을 풀어야지, 목을 풀어. 오, 그렇지. 됐지? 자, 나비 부인의 주인공, 그 주제곡이죠. 자, 그거를 자, 지금부터 우리 점칠이가 성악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화장실 좀 갔다 가야 되겠는데 조금만 해가.
야, 끌어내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금. 오빠 제자죠? 오빠가 데리고 왔죠? 진짜 어디서 저런 걸 데리고 왔나? 우리 가보 언니, 여기 봐, 올라, 장구에 올려놔라. 아, 뭐 큰일 나, 큰일 나기는 잘하면 되지. 응. 아, 뭘 떨려, 떨리기는. 지금 67세, 67세. 67세인데 처음에 저희 버드리 아카데미 제가 공연하는 학원에 장구를 배우러 왔어요.
근데 그때는 우울증에다가 자식들도 나 신경 안 쓰고 남편도 나 몰라라. 그러니까 이제 우울한 거야. 그래갖고서는 삶의 의욕이 하나도 없을 때 저를 본 거예요, 유튜브로. 그래갖고 아, 나도 장구를 한번 배워보자 해서 왔네. 근데 67세에 장구를 얼마나 잘 치는지. 그리고 여기 각설이가 아니라 우리 학원에 지금 있어요. 근데 한 명씩 견습이 나오네. 갖고 돌아가면서 생활 현습, 체험 현장 해갖고 이번 주에는 유 언니가 온 거예요. 아, 우리도 깜짝 놀랐어요. 오지 말아야 될 사람이 와가지고서는 그시게 <laughs> 깜짝 놀랐는데 <laughs> 근데 와서 보니까 오히려 인기가 여태까지 온 학원생 중에 제일 인기가 좋아. 남자한테들만 인기 없지. 여기서는 인기가 겁나게. 갖고 얼마나 열심히 해. 아이고, 그 고추를 그 추럭추럭해. 그 고추리도 달고 다니는 거야. 아니, 아유, 언니 서방이 언니 버리고 다니는 거 알겠다 내가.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언니가 얼마나 장구를 잘 치는가 한번 보여줬지? 응, 응. 우리 저 청인연 전현한테 돈 주죠? 아이고 아까워요, 돈 주는 게. 차라리 주려면 이 언니한테 주는 게 돈이 덜 아까워. 자, 지금부터 여기 언니? 어머 언니, 언니, 노래는 뭘로 할 거야? 결혼은 미치지. 화려한 신골, 화려한 신골로. 한번 완전 빠르게 해달래. 완전 빠르게. 진짜 한번 보세요. 나이를 생각해 보세요. 67세입니다. 67세. 딱 봐도 67세처럼 보이잖아요. 나는 80 넘었는 줄 알았는데 67세래. 자, 지금부터 자, 준비됐으면 뮤직 큐!
결혼 미친 짓인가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소송도 한다니까. 숨겨원할 수 있는 그런 이유 넘쳐나신 너 정말 싫어진다면 말할 수 있겠지만 아, 모두 미쳤나 그런 거야. 왜 자꾸 머뭇거려. 날 부른 걸거리 가질 거리 그것만 확인하면 돼. 너무 영원하자 약속하지. 보이는 내 편을 때려 날 그냥 내버려둬. 책임 못 져. 더 이상 부담 주지 마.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할 말이야.
1, 2, 3, 4, 6. 진짜 잘 치지 않아요? 저랑 비슷하죠? 저랑 비슷하죠? 제 거를 보고 아우 고생 많았어. 야, 청이 너 올라와. 이 언니는 이 청이하고 30년 차이 납니다. 30년. 지금 그 노래 그대로 그대로 해갖고 올라가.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인연한테 돈을 줘야 되는지를, 왜 주지 말아야 되는지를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라니까. 네. 자, 준비됐어요. 큐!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할 말이야. 친구가 될 수 있는 이 정도 싫어. 정말 싫어지마면 말할 수 있겠지만
아니지, 그게 아니지. 저 언니한테 줘야지. 응. 저 언니한테 줘야지. 얘는 여기서 돈 받고 일하는 프로고, 이 언니는 집구석에서 살림만 하는 언니예요. 그 차이를 들으면 얼마나 잘하는 게, 그지 아니요? 그래 안 그래요? 누구 주려고요? 이 언니? 이 언니 와. 어우 진짜. 주지 마라 그거. 그지.
<laughs> 네. 누구야? 청해. 언니도 여기 있어. 나와 있어 봐봐. 혹시 모르잖아. 거기만 들어가 있지 말고. 그래, 거기 그렇게 서 있어 봐봐. 그리고 이렇게 훑어봐. 이렇게 돈이 있나 없나 이렇게 훑어보라. 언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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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누구야? 아니 저년이 뭘 한 게 있다 이러고 주고 그랬어. 야? 오빠 네가 줘라. 됐고 그냥 집에 가고 그냥. <laughs> 아무 어차피 뭐 이렇게 걷어봐야 다 집구석까지 똑같이 나눠 가져요. 그러니까 뭐 별 의욕도 없고 할 생각도 없어. 이랬으니까 또 열심히 또 한번 또 해야지. 자, 우리 난타 한번 가자. 우리 전체적으로다가 우리 식구들 여태까지 난타 한 번도 안 쳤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신나게 장구 조금 더 땡겨. 좀 더 땡기고 스마일 웃으면서 하나도 안 힘들다 웃으면서 스마일 웃어 웃어 웃어. 아셨죠? 다 웃으면서 장구 치는데 인상 쓰고 있어봐. 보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어 보이겠어. 그러니까 웃으면서. 자, 준비되시면 뮤직 큐! 엿 먹고 하자. 엿 갖고 와. 엿 갖고 와. 자, 지금부터 보고 싶으면 앉아서 5,000원 투자하고 보기 싫다 그러면 지금 일어나서 가. 일어나서 지금 가. 자, 하나에 5,000원, 두 개에 5,000원. 엿 먹자. 우리 몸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야. 조선의 비아그라 발딱 쓰거라 밤새도록 그거라. 이게 우리 엿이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자, 하나에 5,000원, 두 개에 5,000원. 자, 준비됐으면 가자. Let's go. 엿 먹자, 엿 먹자. 헤이 헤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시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엿 먹어, 엿 먹어, 엿 먹어라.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예헤이.
하는 고리가 똥고리는
고맙습니다. 자, 몇 개 드릴까? 두 개.
이는 고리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리는 깨구리.
또 먹어. 아유, 내가 지겨워 죽겠네. 몇 개 드릴까? 2개. 오빠 잔도 좀 이따 드릴게. 아, 잔도 여기 드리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몇 드릴까? 몇 개 드릴까? 만 원어치, 만 원어치. 아유. 감사합니다. 2개. 누룽지. 야, 누룽지 갖고 와라. 2개. 감사합니다. 잔도 드릴게. 아이고, 고맙습니다. 만 원짜리 드셨죠? 아, 잔도 드릴게. 누룽지 만 원어치? 만 원어치. 만 원어치 줄까? 야, 누룽지 2개 더 갖고 와라. 감사합니다. 연 몇 개 드릴까? 만 원어치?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연 먹어라, 연 먹어라, 연 먹어라, 연 먹어라. 하나만. 감사합니다. 자, 연 먹어, 연 먹어, 연 먹어. 행주비누. 야, 행주비누 하나 갖고 와라. 아이고, 감사. 조금이나, 조금이나, 조금이나. 티, 티, 시, 시. 티, 티리, 티리, 티리리, 티리리, 티리리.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둘이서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좋다.